자, 여기 위에서부터 해보실래요? 위에서 위에 하나 튀어나와 안경 갖다 주세요.
응.
보여? 위에 튀어나와 있는 게 걔고 아래, 아래 주위에 있는 게 저거야. 치면 꽃가루 떨어져.
아니, 꽃가루가 없어.
떨어지는 게 보일걸? 저기? 근데
꽃가루가, 아,
아, 봐봐, 봐봐. 이거 떨어진 거 보여요?
음.
흩날리는 게 보일 텐데. 그 아래
그,
그 검은색 부분 쪽, 그러니까 바닥에 좀 튀어나오는 부분 건드리면 꽃가루가 우수수 떨어지던데.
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?
아니? 그 아래 바닥 쪽 검은 거.
검은 거?
응, 나 못 찍고 있는 거야.
검은 거 건드려도, 응.
아무것도 안 나와? 걔를 건드려보세요. 다 나왔어. 그때 너무 적은가 보다.
저번에 저 진 거는 건드리기만 해도 막 떨어지게 생긴, 아닌가?
음,
내가 착각하는 건가? 얘는 아직 덜 벌어진 거야? 아직 성숙하지 않은가 봐.
그런가 보다. 그런가 보다. 오후에 있다 와서 하셔야겠다.
이거 그대로 잘 간직해야겠네, 무술.
이게 몇 개 떨어져 있긴 했는데.
어디 있어?
아까 그 여기 몇 알 있긴 해. 어, 옆으로. 여기 아래 두 알 정도?
예, 묻혀라. 묻혀라.
얘는 수정된 거 아니야?
어, 떨어졌어. 얘도 묻혀. 얘도 묻혀.
얘네가 아직 성숙이 안 된 게 아닌가. 얘, 걔는 건드리기만 해도 막 떨어지는데. 많, 많진 않아도.
열매가 생긴 것 같죠?